자, 오 번 이야기 봅시다. 자, 오 번을 보면 어, 자, 밑면이 정오각형인 오각기둥의 겉면에 자, 점 이응으로부터 이렇게 쭉 선을 그었죠. 선을 그었는데 빨간 선을 그었는데 어디까지 그었냐면은 자, 이렇게 쭉 해서 어디까지 왔어요? 디귿까지 다시 왔죠. 그죠? 한 바퀴 이렇게 휘잉 돌려서 위로 왔죠. 그죠? 자, 이렇게 왔는데 어, 걔를 지금 이렇게 펼쳐놨어요. 이렇게 펼쳐, 펼친 그림 전개도죠. 전개도를 만약에 이렇게 그렸다면 그런 이야기죠. 자, 그랬을 때 이 선이 지나간 자리를 전개도에 그려보라 라고 이야기를 했으니까 그러면 얘네들이 자, 이 모서리들, 어느 모서리들을 지나가고 있는지 그걸 아는 게 우리가 중요하죠. 그죠? 자, 그래서 이 모서리들을 표시해 봅시다. 자, 미음 기역과 연결된 여기 뒷 아랫부분 봅시다. 미음 기역과 연결된 아랫부분이 뭐가 있냐면 치읓 비읍이 있죠. 그죠? 자, 여기가 치읓이 될 거예요. 여기가 비읍이 되겠죠. 그죠? 자, 그렇게 될 것이고 그 다음에 어, 미음 그러면 자, 미음 리을과 연결된 게 뭐가 되겠어요? 치읓 이렇게 되겠죠. 미음 리을과 연결된 건 치읓 지읒이 되니까 아, 여기가 지읒이 되겠네요. 그죠? 자, 밑에를 보면 시, 어, 비읍, 시옷, 이응, 지읒, 치읓 이렇게 돼 있죠. 그러면 비읍, 시옷, 이응, 지읒, 치읓 이렇게 될 거예요. 그죠? 자, 그러면 기역, 비읍과 연결된 모서리가 니은, 시옷이죠. 그죠? 니은, 시옷이고, 자, 시옷과 연결된 게 뭐 이제 자, 따라서 지금 여기 얘하고 비읍, 시옷이 이렇게 만나니까 여기가 바로 니은이 되겠죠. 그죠? 자, 니은이 될 것이고, 자, 그 다음에 어, 여기는 당연히 어떻게 써요? 여기는 치읓이 되겠죠. 그죠? 치읓이 될 거고, 자, 그러면은 치읓과 미음이 여기에서 만나겠죠. 미음 옆에 리을이 있겠죠. 리을 옆에 디귿이 있을 거예요. 디귿 옆에 어, 여기는 이제 같이 연결될 거니까 이렇게 되겠죠. 그죠? 자, 일단 우리는 이제 그림을 이렇게 이제 이 모서리들을 이렇게 찾아볼 수가 있고, 자, 그러면은 이제 여기 이응에서 이응에서 시작을 했죠. 이응이 어디냐면 여기 있네요. 그죠? 여기에서 시작해서 쭉 올라갔어요. 쭉 올라갔는데, 자, 어떻게 올라갔어요? 이응에서 자, 리을 지읒, 리을 지읒이면 여기죠. 여기. 여기를 걸, 거쳐서 자, 미음 치읓까지 쭉 올라가죠. 미음 치읓까지 쭉 올라가니까 우리는 어때요? 이렇게 그릴 수가 있겠네요. 그죠? 자, 이렇게 그려지고 그 미음 치읓에서 어때요? 계속 올라가죠. 계속 올라가요. 기역 비읍을, 기역 비읍을 통해서 쭉 올라가니까 말하자면 여기에서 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올라가겠죠. 그죠? 자, 계속 올라가요. 그러면 니, 자, 니은 시옷에서도 어디까지? 자, 디귿까지 올라가야 되겠죠. 그죠? 자, 따라서 우리가 여기에 요만큼. 자, 그래서 어, 선이 지나간 자리라든지 혹은 이제 어, 예를 들어서 어, 물을 넣었을 때, 이제 이 그릇에다가 물을 넣었을 때 그 그릇에 물이 어, 물이 차지하고 있는 부분, 부분을 이제 예를 들어서 전개도에 표시를 한다. 그렇게 이야기를 했을 때 우리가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뭐예요? 이렇게 음, 이 각각의 이제 꼭지점들을 찾아가지고 꼭지점들의 위치를 통해서 우리가 이 선이 지나간 자리라든지 아니면 뭐 물이나 이제 뭐 그런 것들이 차지하고 있는 부분이라든지 그런 것들을 이렇게 표시를 해보는 게 이제 가장 좋은 방법이 될 수가 있죠. 이렇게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기 바랍니다.